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유명인 사주분석. 오늘은 배우 공효진 씨와 가수 케빈오가 되겠습니다. 공효진 씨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연기파 배우라고 볼 수 있고요. 이분이 그동안 쭉 배우 생활 하시면서 스캔들이 좀 있었죠. 그리고 지금 현재 나이가 43살입니다. 아무리 연예인이라고 하더라도 여자 나이 43살이면은 이제 한참 지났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가임 기간도 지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사귄다고 인정을 했죠. 그러니까 소문만 난 게 아니라 두 사람이 이제 인정을 했어요. 그런데 그 상대방이 케빈오라는 가수인데 10살이 어립니다. 그러니까 공효진 씨가 43살이고 케빈오가 33살이에요. 그래서 옛날에는 막 10살 차이 나는 남자들, 뭐 이런 남자들을 참 만난다는 게 그게 쉽지가 않은 일이었는데 요즘에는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이 그 궁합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공효진 씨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신년, 기묘월, 정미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근데 이 사주를 봤을 때 3주만 봤을 때에는 수기운이 없잖아요. 수기운이 남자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공효진 씨가 이렇게 43살까지 결혼을 안 했다는 것은 남자운이 없다고 봐야죠. 3주만 봤을 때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공효진 씨가 이렇게 막 10살 정도 차이 나고 이렇게 나이 차이가 나는 그런 남자와 결혼한다면 이 시주에 관성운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시주가 뭐예요? 자식궁을 나타내잖아요. 금묘화실론에서 자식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남자운이 있다는 얘기는 나보다 나이 어린 남자와 결혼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케빈오 씨처럼 이렇게 조부모 궁에 여자운이 있잖아요. 이런 사람은 연상과 결혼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공효진 씨가 남자운이 안 좋다는 거, 이것은 틀림이 없고요. 그리고 31살서부터 40살, 21살서부터 30살 이렇게 20대, 30대 젊은 시절에 지지의 남자를 나타내는 수기운이 계속 들어왔습니다. 이때 결혼을 안 한 것이 좀 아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케빈오 씨 같은 경우에는요, 경오년, 갑신월, 병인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분은 이제 사주에서 약점이 뭐냐면 충이 너무 많아요. 천간은 갑경충, 지지는 인신충 이렇게 충이 많습니다. 이것이 약점이라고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충을 받는 것이 목기운이거든요. 목기운이 전부 인성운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인성운이라는 게 인복을 나타내고요. 병인일주에서 인목이 배우자궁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인신충으로 깨지니까 그 이성운도 그다지 좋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이제 금기운이 여자를 나타내고요. 현재 무자대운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자대운이 처음 시작이 되는데 이제 이때 공효진 씨를 이제 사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올해가 임인년, 내년이 계묘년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 수기운이 그 자식운을 나타내니까 당연히 남자가 결혼한다면 이때 결혼을 할 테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간충이고 내년이 이제 계묘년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올해는 좀 스트레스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공효진 씨를 만나면서 스트레스는 좀 받을 수 있으나 뭐 괜찮게 좋은 결실을 얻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올해가 이제 임인년인데 공효진 씨 입장에서는 이 임수가 남자를 나타내잖아요. 정임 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목기운을 생성하고 있는데, 올 한 해는 다른 건 몰라도 특히 남자를 만나는 데에는 유리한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년에 이제 계묘년으로 또 관성운에 의해서 충을 받으니까 올해 사귀다가 내년에 끝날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 그래서 이 그 두 사람이 또 10살이나 차이 나고 그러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낙관을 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공효진 씨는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남자를 만나서 결혼할 수 있는 그 괜찮은 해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 사람의 궁합을 보면은요, 지금 공효진 씨는 자식을 나타내는 토기운이 두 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사주는 뭐 남자운이 약하더라도 결혼은 한다고 봐야 되는데, 왜냐면 결혼을 해야 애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미 가임 기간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공효진 씨가 본인 스스로도 결혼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았다, 이렇게 봐야죠. 그래서 이제 두 분의 사주를 보면은요, 공효진 씨가 정미일주고 케빈오 씨가 병인일주입니다. 그럼 이것을 이렇게 대입을 했을 때 무슨 충이라든가 뭐 합이라든가 이런 것은 성립이 되지 않고요. 그리고 각각의 사주를 보면 이제 목기운이 두 개인데 상대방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금기운이 두 개인데 이쪽도 두 개가 있고, 그리고 화기운이 두 개인데 여기 하나가 있고, 아쉬운 건 뭐예요? 두 분 다 수기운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궁합이 이렇게 좋게 성립이 되려면 한 사람이 없는 것을 나머지 상대방이 좀 채워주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좀 아쉬운 점이 있다, 이렇게 봐야죠. 그래서 궁합 자체는 뭐 특별히 나쁜 건 아닌데 뭐 천생연분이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뭐 좋은 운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운의 흐름을 봤을 때 케빈오 씨가 올해 이제 무자대운인데 앞으로 10년이나 남았고요. 그리고 공효진 씨도 이제 갑술대운인데 많이 남았습니다.
두 사람 만약에 이제 공효진 씨가 축시에 태어났다 그러면은 40대가 축술미 삼형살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의 이제 술미 형살에 해당이 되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천간의 갑목이 좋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고요. 이 사주는 신약한 사주로 추정이 되기 때문에 그 목기운이 들어왔을 때, 목기운이나 화기운이 들어왔을 때 좋은 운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임인년, 계묘년, 갑진년 이렇게 쭉 진행이 되는데 앞으로 몇 년간에 있어서 특별히 문제는 없습니다. 케빈오 씨도 마찬가지예요. 1년 운을 봤을 때 특별히 뭐 결혼을 하면 안 된다든가 뭐 이런 그 안 좋은 해라든가 뭐 이런 거는 특별히 없고요. 그러니까 두 사람의 운은 이상이 없기 때문에 두 사람의 의지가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공효진 씨 입장에서도 10살이나 어린 남자랑 결혼한다는 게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월운을 봤을 때에는요, 공효진 씨는 아무래도 지지가 충하는 이 1월달이 안 좋겠죠. 양력 1월달이 공효진 씨에게 가장 안 좋고, 그리고 케빈오 씨에게는 아무래도 그 삼형살이 형성이 되는 5월달이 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달이 을사월로 삼형살이기 때문에 케빈오 씨는 이제 특히 다음 달에 그 공효진 씨와의 관계를 좀 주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무려 10살 차이나 나는 배우 공효진 씨와 가수 케빈오 씨의 궁합 분석이었습니다. 궁합 점수를 준다면 한 70점 정도, 70점 정도 줄 수 있고요. 두 사람이 이렇게 사귀다가 이제 뭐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 공효진 씨 입장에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연예인이라고 하더라도 이 10살 어린 남자하고 그 결혼을 한다는 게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규호의 유명인 분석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